자, 여러분, 바울의 열세 편의 서신서를 함께 읽고 있습니다. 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셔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으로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에 대단한 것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고 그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은 나를 분명히 읽고 이 시대를 읽고 우리의 삶의 길을 열어줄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새로운 생명을 찾기를 바랍니다. 에베소서 개관 시작합니다. 낯선 에베소서를 통해 내게 너무 익숙한 것들을 확인하다. 에베소서를 읽으면 낯설다 하는 생각을 해볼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성경 말씀은 결, 결코 낯설거나 힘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가장 익숙한 이야기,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 바, 어, 에베소서 육 장의 맨 마지막에 보면 대부분의 서신서는 지인들을 향한 이런 안부를 묻고 있지만 그 부분이 빠져 있습니다. 아마도 이 에베소서를 기록할 때 이 에베소서는 에베소 교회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교회에 회람되기를 원했던 것일지도 모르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제부터 에베소서를 읽을, 읽기 전에 이 에베소서가 어떤 것을 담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에베소서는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는 로마서가 복음의 가장 순수한 표현이라면 에베소서는 복음을 가장 숭엄하고 가장 엄위롭게 표현한 서신서다. 성경 전체를 다 살펴보아도 에베소서보다 더 숭엄한 것이 없다. 뭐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만 아마도 에베소서를 통해서 받았던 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큰 감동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웅장함 속에 있는 그 복음의 그 숭엄함 그리고 엄위로움들을 아마 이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깨달았는지도 모릅니다. 존 맥키라고 하는 어, 프린스턴 신학교 학장이 있습니다. 이 학장이 바로 열네 살 되던 해 이 에베소서를 읽고 회심을 한 겁니다. 나는 새로운 세계를 보았다. 모든 것이 새로웠다. 나는 새로운 관점과 새로운 체험 그리고 타인에 대한 새로운 태도를 갖게 되었다. 하나님을 사랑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중심이 되셨다. 나는 소생한 것이다. 나는 정말 살아있는 존재가 된 것이다. 여러분, 저는 이 에베소서를 읽으면서 바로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새로운 관점과 새로운 세계관이 생길 뿐만 아니라 이 에베소서를 통해서 소생케 되는 일들이 일어나기를 바란, 바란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정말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다. 이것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성경 전체에서 이 에베소서가 차지하는 위치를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을 러브레터, 편지라고 본다면 창세기는 태초에 천지가 창조되었다. 하나님의 계시의 시작을 알리고 있는 겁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는 바로 하나님이 나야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어, 출애굽기 십구 장부터 시작해서 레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율법을 주시고 하나님의 속성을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과 우리가 대화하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거룩하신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님과 소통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그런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뭐가 있으셨습니까? 바로 구원의 마음이 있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율법을 받았던 인간은 실패해버렸어요. 실패의 내용이 민수기에 있고 다시금 하나님께서 새 계명을 주시잖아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하시면서 쉐마 이스라엘아, 그리고 마음과 뜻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새 계명을 신명기에서 주시고, 그리고 믿음의 사람 여호수아를 통해서 믿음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믿음이 사라져버린 사사기 시대를 보고 믿음 있는 룻을 통해서 새로운 시대를 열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리고 예언서를 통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의 구원에 대하여 하나님의 열심으로 그 구원을 이룰 것이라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널 사랑하고 구원할 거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예언서를 통해서 하고 있는 것이죠. 그 예언의 내용은 언제 이루어진 겁니까? 마태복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바로 사복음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부터 시작된 성경이죠. 바로 그 예언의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성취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시고 그리고 나타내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성령을 받았던 이들과 그 성령을 받았던 이들을 통해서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겁니까? 주님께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하는 그 고백 가운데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했는데 바로 그 교회가 시작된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교회는 완전하지 못했습니다. 교회 가운데 문제가 많았습니다. 오늘 바로 그 에베소서가 육십일 년에 로마로 와서 감금이 되었고 육십삼 년에 옥중에서 편지를 씁니다. 에픽 골몬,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라고 하는 네 권의 성경을 쓰고 있고 바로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을 에베소서입니다. 성도와 교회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육십칠 년에서 육십팔 년에 순교했다고 보는데요. 육십사 년에 잠깐 로마의 화재로 석방되었다가 육십칠 년에서 육십팔 년에 순교되었다고 보는데 바로 그 전에 썼던 성경이 바로 이 옥중서신 에베소서입니다. 이 에베소서를 통해서 정말 큰 은혜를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에베소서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어, 여러분, 이 에베소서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정말 무엇이 중요하냐, 무엇이 중요하냐 하는 것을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을 겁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뭐가 중요하냐, 교회가 도대체 뭐가 중요하냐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말씀을 깨달은 이는 바로 성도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고 교회는 어떤 방향을 가지고 살아야 될지에 대한 분명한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에베소서는 어디에 있을까요? 여러분 보시는 이 터키라고 하는 곳이 보일 겁니다. 에베소서는 바로 항구 도시입니다. 칠 대 불가사의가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여기 항구 도시였기 때문에 육로와 항로가 같이 만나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 특별히 순례자들, 이 그, 어, 순례자들도 많았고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모였습니다. 숙박업과 기념품을 파는 상권이 이 형성되어 있었던 바로 금융의 도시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어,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바로 아데미 신전이 바로 이곳에 있는 겁니다. 어, 이 에베소라고 하는, 에베소라고 하는 도시는 십 세기, 비씨 십 세기에 이 이오니아인으로 통해서 건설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원전 오백육십 년경에는 소아시아의 강력한 왕국인 하나인 리디아의 왕 크로이수스라고 하는, 예, 이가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데미 여신에게 바로 이 에베소를 점령하고 봉헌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기원전 육십 년경에는 로마로부터 점령을 당하고 로마의 압제 속에서 바로 이곳에서 바울이 약 삼 년간 교회를 세우고 머물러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당시 약 이십만에서 이십오만 명 되는 결코 작지 않은 큰 도시 중에 하나였고, 아데미 바로 신전이 있었던 그 아데미 여신을 숭배하는 바로 우상의 도시이기도 했던 겁니다. 바로 그곳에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했고 그 에베소의 소식을 듣고 바로 옥중에서 그들을 향하여 편지를 쓰고 있는 겁니다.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성도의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천국 시민으로 왜 만드셨다, 왜 만드셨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사 장과 육 장의 말씀을 통해서 그 구원받은 우리가 천국 시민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에베소의 말씀 가운데 강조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백일곱 번의 사랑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데 그 중에 열아홉 번을 에베소서에서 쓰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교회를 세우는 방법, 성도를 세우는 방법은 사랑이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왜 에베소에서 사랑의 이야기를 많이 했을까요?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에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에베소 교회가 사랑이 많았습니다. 그리스도의 첫사랑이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곳에 사랑이 있었다고요. 그런데 왜 사랑이 사라졌을까요? 이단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미혹해하는 이들이 있었고, 그래서 율법의 기준으로 그들을 자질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메말라갔던 겁니다. 율법은 있고 말씀은 있었지만 사랑이 사라져 버렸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믿음을 경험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에베소를 통해서 우리가 깊은 깨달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세울 수 있는 것, 그리스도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에베소를 통해서 우리의 가치관뿐만 아니라 에베소를 읽어가면서 내가 소생케 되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힘을 내셔서 마지막까지 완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삶도 여러분에게 축복하고 주의 말씀을 붙들면 하루하루가 최고의 삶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